사 번 주발 앞에 무릎 꿇고. 예, 이거 기타는 쉬워요. 예, 앞에 꼭 앞에 그 예, 우물가 여인처럼 그 수준밖에 안 됩니다. 막 심한 변주도 없고 그냥 C샵 하나 들어있는데 뭐 이건 잘 아실 거고. 그런데 이거 가사를 붙이면 헷갈립니다. 그래서 박자를 꼭 세주, 세서 해주시기 바랍니다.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주발 앞에 무릎 꿇고 그 사랑에 나 안기네. 어떤 말도 그 어떤 소리도 그 발 앞에서 잠잠해지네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. 주 나의 사랑 그 발 앞에 앉아 내 모든 기도는 사랑의 노래가 되네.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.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. 예, 제가 요거 악보대로 그대로 간 겁니다. 근데 당연히 이런 곡 많이 반복하잖아요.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. 예를 들어서요, 제일 마지막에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주의 옷 해서 바로 그 윗단, 윗단 제일 앞으로 이어갑니다. 예, 어떻게 제가 왔다 갔다 할지 모르니까요. 그때그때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